<clears throat> 자, 만화입니다. 요건 만화 제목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예. 이 그림은, 아기 공룡 둘리, 자, <clears throat> 신테니스의 왕자. <laughs> 위에 알파벳 Q가 있고요. 예. 지금 돋보기를 들고 있는 겁니다. 예, 남자가 하이큐. <laughs> 예. 요 만화가 생각보다, 코난 아닙니다. 아, 코난 아니고요. 예. 생각보다 부진했습니다. 이 만화가, 이게 추가 힌트를 드린다면은 김전일은 아닌데 김전일을 만든 사람이 만든 만화입니다. 예. 김전일을 만든 사람이 만든 만화고요. 여기다가 김전일까지 제가 적으려고 했었어요. 판에. 모른 듯, <laughs> 예. 이게 투니버스에서도 나왔었고요. 예, 이 만화가 다른 뭐 애니맥스라든가 다른 채널에서도 나왔었고요. 예. 요거는 뭐 바룩간 이고요. 이 만화를 아시는 분들은 왜 제가 하늘에다가 Q를 적었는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자, 여기서 이제 주인공이 한, 예, 미스터 Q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주인공이 한 4분 정도, 예, 주인공이 4분 정도 출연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정확하게는 뭐, 저도 상세하게 보지 않아서 모르지만, 소년 탐정 김전일 제2의, 탐정학원 Q! 예, 아, 그겁니다. 예, 제2의 김전일을 만들라고 했으나, 나름 재밌었지만 불운의 드라마죠. 예, 생각보다 뜨지 못했던, 예, 요거 아는 사람들이 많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저는 뭐 나름 재밌게 봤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못 봤었고요. 어려웠다, 이러고, 예. <laughs> 자, 이제.